아버님, 어머님, 혹시 지금 통장에 돈이 들어있는데도 갑자기 막혀서 한 푼도 못 쓰신 적 있으신가요? 자녀분이나 지인분이 빚 때문에 통장이 압류되어서 생활비조차 쓰지 못해 고생하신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지금까지는 법으로 월 185만 원까지는 압류하지 못하게 되어 있었지만 실제로는 은행에서 그걸 제대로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일단 압류가 들어오면 통장이 통째로 막혀버렸습니다. 그러면 법원에 가서 신청하고 서류 준비하고 몇 주씩 기다리고 그 사이에 공과금도 못 내고 병원비도 못 내고 정말 막막한 상황이 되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2026년 2월부터 아예 제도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정부에서 드디어 국민들의 최소한의 생계를 법으로 확실히 보호해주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6년 2월부터 시행되는 생계비 계좌 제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하면 내 통장의 돈을 법적으로 확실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지, 어느 은행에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지 완벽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제도의 핵심은 바로 생계비 계좌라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가진 통장 중에서 딱 하나를 이 통장은 내 생활비 통장입니다 라고 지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통장 안에 들어있는 돈은 월 250만 원까지 누구도 건드릴 수 없게 됩니다. 빚이 있어도 연체가 있어도 채권자가 압류를 걸어도 그 생계비 통장 안에 250만 원만큼은 절대 압류할 수 없습니다. 법으로 딱 막아버린 겁니다. 여기서 250만 원이라는 금액이 어떻게 정해졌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기존에는 월 185만 원까지만 보호되었는데 물가도 많이 올랐고 실제 생활비를 고려해서 정부가 250만 원으로 올린 겁니다. 이 정도면 월세, 공과금, 식비, 병원비 같은 기본적인 생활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금액이죠. 그럼 실제 사례로 한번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마포구에 사시는 김철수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철수 어르신은 70세이신데 몇 년 전에 자녀 사업 보증을 잘못 서주셔서 빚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가끔 채권 추심 전화가 오곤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통장이 막혔습니다. 연금 180만 원이 들어온 통장인데 압류가 걸려서 한 푼도 못 쓰게 된 거예요. 철수 어르신이 은행에 가서 물어봤더니 법원에 가서 압류금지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법원에 서류 내고 몇 주 기다리고 그 사이에 월세도 밀리고 병원비도 못 내고 정말 힘드셨대요. 그런데 옆집에 사시는 박영희 할머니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답니다. 철수 씨, 내가 뉴스에서 봤는데 내년 2월부터는 그런 일 없대요. 통장 하나를 생계비 통장으로 정해두면 그 안에 250만 원까지는 아무도 못 건드린대요.
압류도 안 되고 법원 갈 필요도 없대요. 철수 어르신이 깜짝 놀라서 물었습니다. 정말요? 그럼 내가 그 통장을 만들어 놓으면 연금 들어오는 돈은 안전한 거예요? 그럼요. 250만 원까지는 완전히 보호받는데요. 은행에 가서 신청만 하면 된대요. 이렇게 생계비 계좌만 지정해 놓으면 철수 어르신 같은 분들이 더 이상 통장 압류로 고통받지 않으셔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생계비 계좌는 전국 모든 금융기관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같은 시중은행은 물론이고요. 지방은행, 카카오뱅크나 토스 같은 인터넷은행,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농협, 수협, 신협, 심지어 우체국까지 다 됩니다. 어디든 내가 편한 곳에서 하시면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생계비 통장은 딱 한 개만 지정할 수 있습니다. 두 개, 세 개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은행에 있는 어떤 통장을 생계비 계좌로 할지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보통은 급여나 연금이 들어오는 주거래 통장을 생계비 계좌로 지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매달 들어오는 돈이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잠깐만 손 멈춰주세요. 이렇게 좋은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려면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구독 버튼 꾹, 좋아요 버튼 꾹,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제가 더 열심히 발로 뛰면서 좋은 정보 찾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얼마나 보호받는지 계산해 볼까요? 만약에 통장에 200만 원이 있다면 전액 보호됩니다. 300만 원이 있다면 250만 원은 보호되고 나머지 50만 원만 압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500만 원이 있다면 250만 원은 보호되고 나머지 250만 원이 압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최소한 250만 원까지는 무조건 내 돈이 안전하게 지켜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에 바뀌는 건 생계비 계좌만이 아닙니다. 급여 압류 금지 금액도 똑같이 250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받는 월급도 250만 원까지는 압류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보험금도 보호 범위가 넓어집니다. 사망보험금은 1천만 원에서 1,500만 원으로, 보장성 보험의 만기 환급금은 150만 원에서 250만 원으로 보호 금액이 올라갑니다. 결국 정부가 국민 여러분의 최소한의 생계는 우리가 법으로 확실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라고 약속한 셈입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나요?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2026년 2월 시행일이 가까워지면 은행에서 자세한 안내가 나올 텐데요. 지금까지 발표된 내용으로는 이렇습니다. 첫째, 본인이 원하는 은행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으로 신청합니다.
둘째, 이 계좌를 생계비 계좌로 지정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셋째, 은행에서 자동으로 다른 금융기관에 이미 생계비 계좌가 있는지 조회합니다. 넷째, 중복이 없으면 바로 등록 완료됩니다. 기존에 쓰시던 통장을 그대로 생계비 계좌로 지정하셔도 되고 아예 새로 통장을 만들어서 지정하셔도 됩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다만 꼭 기억하세요. 한 사람당 생계비 계좌는 딱 한 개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통장, 주로 쓰시는 통장을 생계비 계좌로 지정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특히 이 제도를 꼭 활용하셔야 할까요? 첫째, 현재 채무나 연체 문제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빚 때문에 항상 불안하셨던 분들, 언제 통장이 막힐까 걱정하셨던 분들은 반드시 생계비 계좌를 지정해 두세요. 둘째, 자영업이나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입니다. 소득이 불규칙하고 어떤 달은 많이 벌고 어떤 달은 적게 버는 경우 갑작스러운 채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갑자기 실직하셨거나 병으로 소득이 줄어드신 분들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생활비가 부족해지면 채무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시는 겁니다. 넷째, 자녀나 가족 중에 채무 문제로 고생하는 분이 계신 경우입니다. 부모님이나 자녀분께 이 정보를 꼭 알려주시고 생계비 계좌를 만들어 두시라고 권해주세요. 실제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강남구에 사시는 이순자 할머니는 아드님이 사업 실패로 빚이 많으셨대요. 아드님 명의 통장은 다 막혔고 할머니가 용돈을 보내드리려고 해도 통장으로 보내면 바로 압류되어서 아드님이 한 푼도 못 쓰는 상황이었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생계비 계좌 제도가 생기면서 아드님이 새로 통장을 하나 만들어서 생계비 계좌로 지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할머니가 보내주시는 생활비가 250만 원까지는 안전하게 지켜지는 거예요. 아드님도 그 돈으로 밥 먹고 교통비 쓰고 최소한의 생활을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순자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정부에서 정말 잘했어요. 아무리 빚이 있어도 사람이 밥은 먹고 살아야 하는데 그걸 법으로 보호해준다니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채무가 있다고 해서 생계마저 위협받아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 제도는 지금 당장 채무 문제가 없으신 분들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인생은 정말 예측할 수 없잖아요. 지금은 괜찮아도 갑자기 사업이 안 되거나 보증을 잘못 서거나 자녀 문제로 빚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미리 생계비 계좌를 지정해 두시면 최소한의 안전망은 확보하시는 겁니다. 마치 보험 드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 아프지 않아도 건강보험 들어두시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 채무 문제가 없어도 생계비 계좌는 미리 지정해 두시는 게 현명합니다. 신청은 2026년 2월부터 가능하니까 그때가 되면 주거래 은행에 가셔서 꼭 신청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생계비 계좌 지정하고 싶습니다 라고만 말씀하시면 직원이 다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 되시는 분들은 집에서도 신청할 수 있으니까 더 편하실 겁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번 제도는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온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통장 압류 때문에 고통받으셨는지 아세요? 매년 수만 건의 압류금지 신청이 법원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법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이제는 그런 일이 없어집니다. 생계비 계좌만 지정해 놓으면 법원 갈 필요도 없고 서류 준비할 필요도 없고 자동으로 250만 원까지는 보호받습니다. 정부가 드디어 국민의 최소한의 생계를 법으로 확실하게 지켜주기로 한 겁니다. 이건 정말 큰 변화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생계비 계좌제도 어떻게 보시나요? 250만 원이라는 금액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조금 더 늘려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정책을 더 좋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2026년 2월부터 생계비 계좌 제도가 시행됩니다. 통장 하나를 생계비 계좌로 지정하면 그 안에 돈 250만 원까지는 압류가 금지됩니다. 전국 모든 금융기관에서 신청 가능하고 한 사람당 한 개만 지정할 수 있습니다. 급여, 보험금 보호 범위도 함께 확대됩니다. 2026년 2월이 되면 꼭 은행 가셔서 생계비 계좌 지정하세요. 지금 당장 필요 없으신 분들도 미리 준비해 두시면 든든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꼭 필요하신 분들, 특히 채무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나 통장 압류 걱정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026년에는 이것 말고도 바뀌는 제도와 정책들이 정말 많습니다. 기초연금, 건강보험, 각종 정부 지원금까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노후와 생활을 지켜드리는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